나아질 거로 예상합니다. 보셔. 일단 보셔. 자, 지금 전체 U가 있는데 애들이 참이래. 뭐 다 아는 얘기지, 그치? 공집합은 아니랬어. 이제 뭐 하는 거 같아, 내가 지금? 조건 잘 보는 거라고, 지금. 일단 수학은 문제 읽으면 조건을 일단 잘 봐야 돼. 공집합은 아니고 세 개 있는데 얘가 참일 때 보기에서 옳은 걸 고르래. 그럼 떠오르는 게 뭐야? 마치 뭐 우리 있잖아, 이런 거 있으면 막 연결시켜서 막 대우도 구하고, 그치? 뭐 그런 문제 같아. 근데 이런 아이디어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이제 연결해 풀 건데 막 이런 게 좀 있잖아요, 그치? 그죠? 요건 굳이 하면 R은 Q, not Q가 성립한다는 뜻이야. 이런 건 알지. 근데 자, 중요한 거 얘기한다. 이런 거 풀 때는 집합으로 푸는 게 오히려 편해요. 유리하다고. 뭔 얘기냐면 뭐 P는 Q인데 Q는 R이고 뭐 이렇게 푸는 거 있잖아. 이건 쉬운 문제일 때나 이렇게 하는 거고 조금 어려워지면 집합으로 푸는 게 편해. 뭔 말이냐 말이지. 이거면 P고 이거잖아. 같은 거라니까? 그러니까 뭐 어쩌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조건을 집합으로 풀겠다고. 그러면 일단 요거는 뭐 당연히 먼저 알 거라 보고 이 자식 뭐 떠올라? not Q면 R인 거지. 이거 왜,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 연결시킨다고. 이건 알잖아. 연결시킨다고. 어? 그러니까 P면 not Q고 not Q면 R이잖아. 나왔잖아 지금. P면 얘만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 이거라고 지금 상황이. 맞나요? P면 not Q고 not Q면 R. 그러면 이걸 집합으로 한다고? 집합 편하다니까? 얘는 P지. 얘는 QC고 얘는 R이지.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 그리고 무조건 어쨌거나 상황이 추리 아니야, 추리. 거의 90% 추리야. 무조건 그려. 그래서 전체 있어? 일단 전체 있다 치고 여기에 R이 있나 봐? 이렇게 R이 있고 거기에 이제 QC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P가 있죠, 이렇게. 선생님 이거 뭐예요? 이거 본 적 없나? 요게 문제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따질 때 그냥 이렇게 그냥 QC로 써버려. 그러면 요게 QC면 요 밖에가 Q인 거라. 그렇게 하면 이해하면 돼. 이렇게 푸는 게 있어. 아무튼 이건 무조건 펀해져 있는 건데. 자, 이렇게 왔다. 이제 해볼게.
이거 P면 not Q잖아. 어? 무조건 맞네? 그지? 뭐 볼 것도 없네, 그치? 아니, 무조건 여기자 지금 바로. 그 다음 P면 R이지. 어? 맞네? 되셔? R이 QC. R이 안 되죠? 뭐야? 이거 되게 쉬운데? 괜히 내가 어려운 건 줄 알았어. 이해했어? 어? 야, 무조건 맞춰야지. 이거 몇 번이야? 10번 이하에서 틀리는 분은 50 넘기 쉽지 않아. 10번 이하에서 틀리는 게 원래는 실수 한 개 모를까? 어? 야, 10번까지 다 맞아야 40 몇 점이야. 알잖아. 점수 점점 뒤로 커지는 거. 어? 10번 이하에서 틀리는 게 있다는 건 너가 아직 정리가 많이 안 된 거야, 개념이. 문제가 어려운 게 있을 수가 없어, 10번 이하는. 알겠냐? 자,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남은 기간 열심히 해주세요. 어? 급하게 안 하려고. 확실하게 이해시킨 게 지금 목적이야. 그리고 날 좀 따라해. 그냥 날 따라해봐. 지금 7번? 봐봐. A집합이 있어. 어? B인데 XY를 더한 게 B의 원소라고. 조건 제시법이야. XY 더한 게 B의 원소인데 XY는 둘 다 여기 있는 거래. 그리고 마지막에 C는 근데 얘는 말이야. X, A에서 X고 B에서 Y. 그러니까 B를 구해야겠네, 일단. 근데 제가 이 문제 풀 때 질문 했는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그거로 풀랬어, 내가. 혹시 들은 적 있나? 이런 문제는 무조건 한 글자. 표로 풀어야 돼. 표로 풀어, 표로. 이런 걸 잘 기억해 두라고, 표. 왜냐하면 그래야지 절대 실수 안 하거든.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지금 XY를 더할 건데 얘가 0, 그러니까 A에서 이제 뽑는 거니까 둘 다 0, 1, 2고 0, 1, 2니까 이렇게 하고 좀 더하는 거지, 첫 번째. 그럼 여긴 0, 1, 2, 뭐 1, 2, 3, 2, 3, 4잖아. 그러니까 이거 집합 만든 거니까 0, 1, 2, 3, 4, 0, 1, 2, 3, 4네. 0, 1, 2, 3, 4. 그러니까 얘가 지금 0, 1, 2, 3, 4라고. 어? 왜냐면 그냥 쓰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빠뜨려갖고. 그 다음에 말이야. 이제 여기서 뽑고 여기서 뽑아서 곱하는 거네요. 그러면 또 할게. 그래서 이제 x, 아이고, 좁아. 그래서 이번에는 뭐 xy를 뽑을 건데 x는 0, 1, 2지.
얘는 0, 1, 2, 3, 4. 이렇게 맞춰야지 무조건. 어? 그러니까 이제 곱하기면 이건 다 0 아니야. 어? 곱하기는 얘는 0이고 1, 2, 3, 4 그대로인 거고, 여기가 이제 0하고 2, 4, 6, 8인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거 정리하면 0, 1, 2, 3, 4, 6, 8인 거네. 자, 이제 문제 풀러 가요. 이렇게 하셔야 돼. 절대 실수 안 합니다. A는 B에 포함된다. 요거 지금 A고 여기 B죠. 어? 여기 C고 A는 B에 포함되지? 맞고. C의 모든 원소의 합, 이거 다 더하라고? 더할 때도 좀 조심스럽게 이렇게 10, 10, 24. 아, 맞네요. 그 다음에 X란 집합은 이거 알지? 이 표현. 이놈의 부분 집합이야. 몇 개야 이게 지금? 7개지. 2의 7제곱. 근데 반드시 A가 있어야 돼. 0, 1, 2가. 여기 0, 1, 2. 1, 2, 3. 어? 16개. 뭐야, 다 맞아? 됐나요? 어려운 건 아니잖아. 다만 요거 할 때 아마 여기서 실수한 분이 있을까 분명히 있지? 여기서 실수했을걸? 그러니까 표에 표. 어려운 거 마치 생각하지 말고 아는 걸 안 틀리게 하라고. 어? 선생님 저 실수. 실수는 연습 부족이야. 니네들이 잘하는 말 있잖아. 아, 나 아는 건데 틀렸어. 이게 말이 되냐? <laughs> 아, 아는 건데 틀렸어. 아, 너 이거 아는 건데. 정확히 모르는 거야. 아는 게 아니라. 아니, 진짜라니까? 어? 정확히 알면 왜 틀려? 그러니까 정확히 뭘 몰랐다? 표를 몰랐다. 나 이거 강조했다 분명히. 나 이거 할 때마다 얘기했던 표, 표, 표. 그 다음에 8번? 자, 내가 원만 노란색 해놨어. 이 점을 지나고 XY축이 동시 접하는 원을 두 개라고 하는데 원 위에 점들이 있고 그 거리의 최대값은 이거다. 어? 이건 좀 쉬워 보이네. 아, 물론 이거 지금 한 단계 나갔는데 잘 보시면 일단 그려봐봐. 2,1 이쯤 있다 쳐. 이 자식을 지나면서 접하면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있겠지.
이해하시지? 근데 중요한 건 뭐야? 각각의 원위의 두 점의 거리의 최대. 그러면 요거에다가 요거 더하고 이거 더하고 뭔지 알지? 이게 D 더하기 R 아니야 지금. 요걸 D로 보면 각각의 반지름 더하는 거. 이해돼? 사 인지해야 돼. 아, 그러면 일단 요 점들만 구하면 게임이 끝나겠네요. 요 점들만 구하면. 우리 배웠던 거 이 점 지나고 XY 축 동시에 접하는 원 구하는 거 뭐가 기억나냐? 공식을 데리고 와야 돼. 아, 맞다. 이런 원을 반지름을 일단 쉽게 R이라고 하면 이게 먼저 나왔어야지. 근데 이거부터 하고 이게 나와야지. 1, 4분면이니까 이렇게 해야지. 어? 그런 다음에 얘가 2,1, 2,2를 지난다면서 R이 두 개 나와 그냥. 이게 뭐가 어려워. 2, 1 지나잖아. 그럼 대입해봐. 아니, 정리해봐. 그럼 2R제곱, R제곱, R제곱, 2R제곱, 빼 2R, 빼 4R, 빼 6R, 뿌 4, 뿌 1, 뿌 5. 그죠? 그럼 하나 지우면 이렇게 되겠지? 어? 딱 보여? 그러면 이제 R 빼기라고 R 빼기 5지. 그죠? 그러면 끝난 거 아니야? 봐봐. 얘가 1, 1이고 얘가 5, 5잖아. 그럼 얘는 5인 거고 얘는 1인 거지. 이해했습니까? 그 다음에 센스 있게 이런 걸 그림 센스라고 해. 그림 센스. 이게 얼마야? 4지. 그냥 4루트 2야. 아시겠습니까? 1대1대 루트 2니까. 되지? 이런 그림 센스를 이용해 좀 빨라. 그림 센스가 빨라. 문제 풀 때. 어? 이거 처음 봤는데요? 아니 처음 보기는 D 더하기라고 이 접하는 거에다가 이거 좀 이렇게 플러스 시킨 거야. 이해했어? 왜? 물어봐. 거기 있는 거라고? 그럼 아니 여기 있는 문제는 다 펀해져 있는 거야. 아직 안 풀었을 뿐인 게 많을 거라고. 왜냐면 다 찾으면 아니 왜냐면 펀해자를 이 문제를 다 잘라서 붙인 거야. 어? 됐냐? 그러니까 봐봐. 중요한 거 얘기해 줄게. 이 문제를 외우려고 하지 말라고 제발. 어? 이 문제를 풀었던 흐름을 생각해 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원식을 썼잖아. 일단 근데 이 그림을 무조건 그림 먼저 그리라고. 이 문제 푸는데 그림 안 그린 사람, 이거 푸는데 그린 사람 손 들어봐. 둘밖에 없어? 네, 맞은 분. <laughs> <laughs> 쏘리. 아무튼 그리고 따지는 거야. 아, 맞은 분이 없어? 아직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 늘 제가 정답은 아니잖아요. 그치? 그렇게 한 달 내에 급성장한 친구도 있었어. 1학기 보면. 어? 막 점수가 막 맨날 4, 50인데 갑자기 실제는 80 나온 애가 있었어. 그래서 2등급으로 끝냈더라고. 어? 화수고인데. 아무튼 급성장한 애가 있어. 자, 희망 갖고 하란 대로 해. 그 다음에 이것도 있어. 퍼내자 있지. 분명히 있지. 못 봤지? 퍼내주면 아픈 거네. 이게 뭐야? 뒤에 명제 파트냐, 명제 파트. 봐봐. 어떤 범위 주고 이놈아가 최소값이 얼마다? 아, 산술기야. 근데 선생님 산술기인데 역수관계가 아니네요? 센스 있게 1을 추가해. 이렇게 하면 산술기야 쓸 수 있거든요? 대신에 다시 보상하죠. 여기 거의 보상이야. 이렇게 만들어주면 아, 이건 고정된 거니까 이 두 개의 산술기를 생각한다고. 왜냐하면 지금 이 범위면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야. 이해돼? 양수 두 개의 최소를 구하니까 2루트 16이겠지. 얘네 둘만 곱해봐봐. 그러니까 이제 정리하면 이게 8이잖아? 그러니까 요 두 녀석이 최소가 8이라고. 얘까지 추가하면 된다니까? 그러니까 최소는 7이야. 이해했냐? 퍼내자 이거 많이 있어. 그러면 그때 x는 얼마일까? 이게 등호일 때라니까? 어? 얘 이상, 최소한 등호. 등호는 얘랑 얘가 같을 때라고. 근데 이러면서 아, 이거 풀면 되잖아. 그러면 x 플러스 1제곱이 16이지? 빨리 해. 3자 4. 어차피 양수니까 x는 양수 아니야? 아무튼 3. 되냐? 요거 쉽잖아. 어? 퍼내자 있어. 퍼내자 유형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이게. 모르겠어. 어디 있는지는 정확하게. 어? 되지? 지금 10번까지 했잖아. 지금까지 어려운 거 있었어? 그렇게? 없잖아. 어려운 게 어딨어 지금. 근데 여기까지 다 맞히면 대충 4, 50은 나와야 돼 지금. 어? 얘는 좀 어려운 건데 어렵다는 표현.